산길로 가는.
후회 없이 buen camino라 말이요. Buen camino! 맛있겠다. 알 수 없는 먹다.
어. 대단한데? 와우. 바라카는 주머니.
솔직히 내가 나.
솔직히 내가 나.
아니야.
이거는 솔직히 객관적인 평가를 했을 때. 왜 미쳤는데? 난 이게 너무 기대돼. Gracias.
Hola. 정신기.
저 좀. 여기 대박이다. 미쳤다. 마트에 오셨어요. 친구 아니야? 존나 신나셨어요. 뭐 하시려고요?
우와.
빠진다 저러다가. 아, 혹시 영상 출연하셔도 괜찮으세요?
그,
네, 유튜브 기록용으로 하거든요.
아, 네. 그래요?
네.
멋있다.
<laughs> 아니, 그럼.
아, 저 나오고 싶.
어머, 색깔 예쁘다.
맛있어 보이는데?
맞다.
그러게.
얼만큼 따라야 되는지 모르겠네.
말이 안 되세요, 그냥.
위에 봐요.
추워.
근데 다음에 이거 다 콜라겐으로 시켜보자. 콜라겐은
껍질, 아니, 맞아, 맞아.
그 쫄깃쫄깃한 거 있잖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
아우, 그것만 있는 거.
인종차별해요.
빙칠린이래.
교양 좀 쌓고 와라. 그냥 살기 위해 먹으실게요.
안녕.
원래. 나 얘랑 대화도 할 수 있어. 근데. 가만히.
존나 멀고. 6시 반.
미친. 이 썩을 것 같다. Sweet. 동안 거의 4시간 숙면한 그런 잠.
잠깐만. 잠깐만.
근데 뭐 가다가 주원이 또 배고프지 않을까? 그니까.
얼마나 몸에 배긴 거야.
전전지니까. 사람 개 많아. 어. 쾌적스, 쾌적스.
우와, 매우 뜨거울 것이기 때문에.
둥글둥글 불가사리.
불창성.
불찬성. 이거 파. 이거. 아니 이게 진짜 개무섭다니까 이게? 내가 여기에서 자고 싶었던 이유가 이거라니까?
그래?
아니 이것까진 괜찮아. 이건 예뻐. 밥 먹을 생각에 개 신났네. 이거 맞아요. 이거 깊이가
그냥.
<laughs> It's okay 했는데 3, 3. 예, 친절하셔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무슨 소리지?
아, 얘 표정이 진짜 개웃겼어. 뭐야, 자신감 있게. 입술은 내 문도야.
근데 저거 시계가 안 맞아.
한번 보이스톡을 해볼게. It's like the invitation.
아. 비어, 비어, 비어. 그것이다, 그것.
와, 이거 거품 진짜
나는 상태가 왜 이래?
이것도 샀어.
왜 사이에
How many countries have you visited in the Asian continent? Japan?
레변도 제발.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his is the last one.
Good night.
Good night. 입술을 왜 내미는 거야? 나오지도 않을까. 몰라. 아들 사랑해. 어쩌 숙소에 왔다.
일단
미친 나의 밥이다.
진짜 맛있어 보여.
진.
짱 거거.
괜찮아. 지금 근데 7시에 먹어도 되잖아. 치셨어요, 그냥. 많이 하실게요. 아, 아, 그래.
어떡해서
우리 트레이드 마크인데 해볼까요?
어디 한번 아, 오산에서 가고 싶다. 야, 가면 안 돼?
오션 월드. 핫해 핫해. 몬스터 플러스.
없겠지만.
어, 티켓이 없겠지만 근데
Yeah, por allí.
아, 러기 love.
Love, lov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ye.
Bye. 너무 오랜만인데 이런.